안녕하십니까. 이강용 선교사입니다. 한날 이러한 질문을 받았습니다. 예수님을 믿지 않는 타 종교인들은 정말로 지옥에 갑니까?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. 우리 믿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다 아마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니까 지옥에 갔을 겁니다 라고 답을 하죠. 믿는 사람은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게 믿고 타 종교인들은 다 지옥에 갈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성경에서는 믿는 사람조차도 다 천국에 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. 즉 믿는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. 아버지 뜻대로 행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은 지옥 간다는 이야기로 들리죠. 그러니 심지어 불교를 믿고 우상이죠. 아, 지옥 간다고 생각하는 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. 자, 우리는 이 신약시대에 예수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알고 많이 숙고하고 그래서 예수님 아니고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라고 철저하게 믿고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 이렇게 예수님을 잘 알고 믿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마저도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은 그 천국에 들어갈 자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니 정말로 천국에는 어떤 사람이 들어갈까? 아주 범위를 넓혀 보겠습니다. 이 구약시대의 믿음의 백성들, 하나님의 백성들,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르는 시대였습니다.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바가 없는 사람입니다. 여기에 살고 있는 불교 신자, 뭐 다른 타종교 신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지만은 믿질 않는 사람들인데, 하물며 구약시대 사람들은 그 선한 백성들, 선지자들마저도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바가 없습니다. 들은 바가 없으니 어떻게 알겠습니까? 어떻게 믿겠습니까? 그러면은 그 많은 무수한 아담에서부터 시작한 모든 구약 백성들은 다 지옥에 갔습니까? 이러한 질문이 생기고 그에 대한 답을 어느 누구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어느 누구도 할 수가 없습니다. 단지 신약시대에서도 믿는 자신들이 아, 나는 구원받았어. 나는 천국 백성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요. 참, 그러니까 이 신약시대 사람들, 구약시대 사람들, 믿지 않는 사람들, 이런 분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. 전부 다, 다 지옥행이다 라고 얘기한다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는 말과 또 상충이 됩니다. 그래서 천국 백성이 될 것이냐 지옥 백성이 될 것이냐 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만 아신다. 하나님의 주권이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. 그러니 타종교인이라고 넌 지옥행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될 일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타 종교도 존중해야 할 그러한 가치들이 또한 있습니다. 우리 믿는 사람으로서는 그들에게 전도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들의 종교는 존중하지 않는다면은 그것도 우리 믿는 사람으로서의 자세가 아니다. 이런 생각이 들고 매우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